아, 근데 요새 아직 올해 가을에 좀 일을 좀 덜 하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아프대더니 어디가 아픈 거야? 그러니까 허리가 아프다더니 뭐 이야기가 여러 있는데 지난번 나보더라고.
음,
혈액암이에요 그러는 거야.
어,
근데 혈액암 어려워.
예, 그렇죠.
나 요새 지금 작년에 노인네 때 병원에 입원했었는데 아니야 한인대 병원에 입원했었는데 저도 어깨가 노인네 이렇게 하면서 어깨가 여기 저기 뭐 여기 뭐 빠졌어.
음,
여기 나 여기 나도 수술했어 어깨를.
음. 누가 빠지셨어요? 어,
근데 그때 제자애가 되게 아끼는 제자애가 저기에요. 혈액암이라서 얼마 전에 죽었어.
음, 예,
그렇구나. 저 양반도 참 어렵겠다.
음,
근데 이제 괜찮다고 하는데 괜찮지 않잖아요.
예, 그렇죠.
어?
그러니까 지금 이 코로나가 위험한 게 코로나 이게 바이러스가 위험한 게 아니라 코로나로 인해서 면역력이 떨어지는 사람들이 기저질환을 갖고 있는 이런 혈액암이라든지 암 환자들, 오래 장기간 투병하는 분들이 이 폐렴으로 진행이 잘 되니까 위험한 거지 젊은 사람들이 감기 걸린다고 다 죽진 않잖아요.
합병증. 어,
바이러스가 코로나 바이러스가 특별한 유해균이어서 그런 게 아니고 단지 지금 코로나가 위험한 부분들은 전염력이 강하다는 거지. 일반 감기보다. 예, 그런 차원이지 코로나균이 감기균하고 특별히 달라서 아주 막 그게 들어가지 말자 막 이런 개념은 솔직히 아니다.
아닌 거예요?
그래서 근데 우리 삶이 살아가면서 감기 걸리는 거에 대한 불안, 두려움을 가지고 살진 않잖아요.
어. 근데 여기 지금 너무 퍼지니까.
예.
제천 보니까 오늘 180명, 200명 후딱 넘겠어.
예, 근데 그게 지금 우리가 제천 인구가 14만이라고 했을 때 2만 명을 검사를 했다. 2만여 회라고 해야겠, 정확하지만은, 어떻든 2만 명이라고 한다면은, 예, 2만 명을 검사를 했다라고 한다면 7명 중에 1명이잖아요.
거의 2만 명 돼요. 막 만 몇 명 넘었어요.
그럼 예를 들면 4인 가구라고 하면 두 집에서 한 번 했는데, 그렇게 따지면은 우리나라 인구를 예를 들면은 두 집에 한 집으로 두 집에 뭐 한 사람씩 검사를 했다라고 한다면은 이 정도 확진자는 나오지 않겠냐 이거죠. 실제적으로 자꾸 뭐 제천발 김장 때문에 그렇다. 또 내지는 젊은 애들이 정신 못 차리고 뭐 업소나 이런 데서 호프집에서 술 마셔서 그렇다 하지만은
아니다.
아니라는 거지. 그리고 진짜 말대로 지금 뭐 선제적으로 검사한다지만 예를 따지면 그렇게 따지면은 검사 수로 따지고 한다라고 한다면은 확진자는 지금보다 더 많이 나온다. 이게 예를 들면 확진자를 가지고 확진한 사람들한테 물어보면은 당신 왜 싸돌아다니냐, 정신 못 차리고 하지만 본인은 뭐라고 그랬어요? 증상이 없으니까.
그렇죠.
예, 증상이 있다면은 왜 돌아다니겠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자꾸 프레임을 씌워서 당신이 때문에 우리가 피해를 본다, 사회 전체가 피해를 본다라는 식의 프레임을 씌우지 말자. 또 내지는 자꾸 감염, 점염, 확진, 완치라는 말의 의미가 뭐예요? 세상에 어떤 병이 암이 완치가 됩니까?
어,
5년 생존율을 얘기하는 거지. 근데 마치 뭐 감염이 되고 뭔가 손을 안 씻어서 마스크를 안 써서 감염이 전염이 된다. 이렇게 해서 보이지도 않는 세균, 예를 들면 바이러스를 가지고 프레임을 씌워가지고 마스크를 썼기 때문에, 손을 열심히 씻었기 때문에 우리는 안전하다라는 식의, 또 내지는 사회적 거리를 둠으로 인해서 우리는 제대로 하고 있다라는 식의 호도될 수 있는 부분들이 되는 거죠. 예를 들면은 지금 길거리에 사람이 없어요. 예를 들면
제천시는 그렇던데요.
산사에 사람이 없어. 사회적 거리두기는 어디서 더 잘 실천이 되냐면은 절이라든지, 예를 들면은 뭐 어젯밤에 저도 리조트에서 잤지만은 콘도라든지, 예를 들면 식당이에요. 손님이 없으니까. 근데 예를 들면 아파트 집합시설 같은 경우는 저는 환기가 답이라고 한다면은 예를 들면 추웠기도 하겠지만은 창문 같은 거는 좀 열어놓으면 좋잖아요. 예를 들면 복도에 창문도 제가 열어놓으면 다 닫아버려.
예, 추워서.
춥다는 의미도 되겠지만은 그분들의 심리 속에서는 어떤 분들은 코로나 들어오지 말라고 아파트에 <laughs> 그러니까 이죠?
아니, 그 나가야 되는 거잖아.
예, 그러니까 왜 봉쇄가 우리는 안전할 거야. 실제적으로 담벼락을 높이 쌓고 성벽을 높이 쌓은 사람들은 남 밖에서 봤을 때는 뭐예요? 갇혀 있는 거예요.
그렇죠.
스스로는 뭐라고 돼 있다고요?
어.
보호받고 있다라고 생각하겠지만은,
뭐 아파트 그렇게 하고 있어요, 사람도.
예, 그럼 그 아파트가 뭐예요? 하나의 그게 되면 사회적 거리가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데.
아, 우리는 그 차단막에 의해서 그런 문을 닫고 지내니까 우리 가족만 사니까 괜찮다라고 할지 모르지만은 바이러스가 그렇게,
들어오니까 그렇다.
예, 그러니까 이게 무한얘기 제가 한다라고 한다면은 적절하게 사회적 거리를 둬야 되는 거지. 십부제처럼 예를 들면 1번 생년 차번호다 생년월일 그런 사람은 1번은 나오고, 예를 들면은 전부 다 집안에만 있어라. 이거는 정말 근시안적인 사고방식이다. 그리고 우리가 우리 어떤 뭐 음식 세균이나 예를 들면은 병균이 따졌을 때 이런 예를 들면 밭 같은 경우는 많이 사육을 하는 경우에 닭이라든지 돼지를 집단 사육을 하니까 거기에서 뭔가 생기는 거잖아요. 집마다 뭐 닭이나 염소를 두세 마리 키우는 집에서 무슨 그게 생기겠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코로나든 뭐든지 생기는 것은 결과적으로 집단 사육 표현이 그렇지만 우리도 다 흩어져 살면 좋은데 어느 특정 대도시에 집단 사육을 당하고 있으니까 코로나 병균이 생기는 거지. 그럼 제천에는 왜 생겼느냐라고 한다면은 어떻든 간에 이 사회라고 한 팀에서 말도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차원에서 한두 개가 옮겨와서 되는 부분들이지 마치
거기는 굉장히 오랫동안 확진되지 저기 뭐야 저기 왔다 가고 나서 오랫동안 그 양반이 그 원집에 있는 분이 민주당 무슨 적이라며요.
네, 네,
그래서 그분이 사람을 되게 많이 연말이라 만나는 사람이었다며요.
네, 예,
그래갖고 뭐 시의원도 확진되고 막 그랬다고 그러대.
예, 예,
그 진짜인 건가요?
예, 그리고 시의원 부군 되시는 분이 돌아가셨다고 그러더라고요. 제일 처음 사망하신 분이 제천시에서.
오, 그래요?
저도 뭐 아파트 안에서 그게 한 달 전인가 김장김치 갖고 가시는 걸 인사하기도 했었는데 그런 부분에서 보면은 죽음이라는 게 그렇게 뭐 멀리 있는 게 아니구나라고 하지만은 그래도 저는 한의사인 입장에서 그런 죽음에 대해서 의식은 해야겠지만은 죽음에 대한 두려움, 불안, 공포 가지고 살아가진 않으니까.
어, 어,
심한 얘기로 저희 한의원에 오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어제까지 열심히 하다 갑자기 안 오셔요. 그래서 주변에 물어보니까 어제 예를 들면은 한의원 진료받고 가시다가 횡단보도 건너다가 돌아가셨어요.
그거
이러잖아요. 그러면 조심하게 좀 횡단보도 다니시지 하지만 어떻게 조심해요?
조심이 안 되죠.
예, 예를 들면 음주 같은 경우도 예를 들면 제가 아무리 운전 열심히 해도 상대방 차량이 갑자기 뭐 미끄러져서 넘어온다, 중앙선을 넘어온다라고 했을 때 그게 어떻게 예측 가능한 일이냐.
어,
그러니까 그냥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삶을 살아내야 되는 거잖아요. 우리에게 항상 내일이 있다면 좋지만은 코로나 때문에 내일을 유보해 주지는 않잖아요.
예. 아, 근데 지금 여행 못 가잖아요.
예. 저도 그래요. 저도 이런 상황에, 야, 이게 호재다. 제 개인적으로 보면은 그동안 환자분들 때문에 제가 못 갔는데, 어찌 보면 이런 천재, 예, 기회에, 전 여행 다녀야지 하는데 문제는 제가 외국 나가면은 2주 동안 자가격리, 오고 나서 2주 동안 자가격리니까 한 달이라는 시간이 뭐예요?
여행을 못 가. 기회야. 저도 이루 이게. 그러니까 안 되죠.
그냥, 예, 그러니까 못 가는 거고, 야, 너는 세상 모든 사람들이 희생하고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데 얘 얘기에 나와?
그냥 꽝이잖아요. 그래서 국내 다니셔요?
이렇게 얘기할지 모르지만은 내 삶은 내가 살아가는 거지 누가 대신 살아줄 수 있는 삶이 아니죠.
어,
내 대신 누가 돈 벌어주면 좋겠지만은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그냥 저는
지금도 그래요. 진짜 사실은 요 우리 저 아랫집에 목사님 사시는데 여름방학 직전 그때 폴란드를 갔다 오셨어요.
예, 예, 예,
아드님이 거기 있어서 이제 갔어요.
예, 예, 예,
먼저 은퇴하신 목사님인데 가서 한 달 있다 오셨는데 갔다 오셔서 한 말이 아니 저기 유럽은 마스크 한 개도 안 써.
그렇죠. 예,
마스크 하나도 안 쓰고 다 돌아다니고 다 똑같아 그러시더라고요.
예,
근데 우리는 가기가 어렵죠.
예. 그래서 저는 그래요. 이런 얘기하면은 자꾸 이게 손가락질 하잖아요. 아까도 그 선생님이 하신 말씀이, 그 마스크 쓰세요. 안 쓰면은 동네 사람들이 싫어해요.
우리요?
아, 그러니까,
우리 저기야 이장님이 제주도 갔다 왔어.
예, 예, 예,
CS 보내준 거. 갔다 오고 나서 마스크를 한 5일 썼나? 내가 보니까 한 5일 쓴 것 같아.
음,
자가격리라면서 마스크 쓰고 다니긴 하는데 나 근신 중이라고 <laughs> 그러는데 근데 우리는 동네 사람들끼리한테는 안 써요.
음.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이게 그래요. 저는 뭐 이런 얘기하면은 자꾸 이게 돼버리니까 그래도 저는 한의사잖아요. 그래도 임상을 30년을 했고 한의사로 저는 죽어가잖아요. 그죠?
예.
그렇다라고 한다면은 저는 한의학의 정치화를 꿈꾸는 건 아니고 내가 한의사로서 내가 한의학으로 보는 이런 관점에서 본다면은 마스크는 아닌 거지. 그것도 쓰지 말라고 하진 않아요.
아닌 거예요.
내가 제가 그렇다고 해서 뭐 남 쓰는 것까지 뭐 벗으라고 하는 입장은 아니지만은 저는 그렇다.
어.
제가 말하지 않더라도 제가 상징하자고 하는 그런 의미는 뭐 알고, 저는 예전 코로나가 좀 표현이 그렇지만 제천 오기 전까지는 안 썼어요.
그럼 진료할 때 마스크 안 쓰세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런 그 말의 의미는 아, 마스크를 원장이 안 쓰네?
그때는
아, 그러면은 이 원장하고는 나하고는 불안해서 못 쓰긴 하는 분들 오겠어요, 안 오겠어요?
안 오겠죠.
안 오겠죠. 저는 그런 의미도 되는 거지. 그리고
근데 저기잖아요. 여기서도 지금 저기 요새 제천이 확진되고 자꾸 막 나오기 전까지는 다들 마스크 안 썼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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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좀 표현이 그렇지만은 그렇게 따지면은 마스크를 안 썼기 때문에 코로나가 와야 된다면은 제천에서 남창규 한의원이 제일 먼저 생겨야 돼요. 아직까지는 확진자가 없잖아요. 다녀가지도 않았고. 이 말의 의미가 뭐냐. 예를 들면은 다른 이비인후과라든지 다른 병원에는 마스크를 열심히 안 썼기 때문에 코로나가 왔냐? 아니라는 거죠.
그렇죠.
예. 그냥 복골복이다. 전 인생이라는 개념은 그냥 그렇게 하는 거. 그리고 제가 느끼는 것처럼 외국에서는 왜 마스크를 안 쓰느냐, 걔들은 K방역이 몰라서 그렇겠느냐라는 의미도 있겠지만은 마스크, 저는 보는 관점에서는 이 코로나는 전염력은 강하다. 다만 치사율은 떨어진다는 거예요.
치사율이 지금은 떨어졌어요.
아, 떨어진다, <laughs> 안 따지면, 아니, 그렇게 따지면은 인도라든지 이태리라든지 미국이라든지 예를 들면은 브라질은 엄청나지 않냐.
예.
그건 그 나라 얘기고, 예.
우리나라는 관계없죠.
우리나라는 열심히 질병관리본부에서부터 시작해가 열심히 K방역을 했기 때문에 그렇지 않느냐라고 보지만 저는 글쎄 올시다라는 입장이에요. 옛날에 우리가 조선시대 때, 왕정시대 때도 가뭄이나 기근이나 홍수나 예를 들면은 이런 역병이 돌았을 때 과연 그 당시에는 의학이 미비해서 그랬을 거냐. 이 천재지변이라는 부분들에 있어서는 호주나 미국의 그 서부 같은 경우에 산불이 몇 개월 갔어요. 최소 3개월에서 6개월을 갔단 말이에요. 그 나라 사람들의 소방, 그게 재해 대처 능력이 떨어져서 그런 거라고는 보지 않아요.
그렇죠.
얼마나 많은 군비 능력을 갖고 있는 부분들인데
그렇죠. 그 사람들도 나름대로는 다 그걸 해도 안 되는 거지.
해도 안 되는 거자는 거죠. 그러니까 이 코로나라는 것도 어찌 보면은 자연재해다, 산불이다라고 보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중앙정보부에 관련된 무슨 영화를 보니까 산불은 언제 꺼집니까? 대사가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한 얘기가 산을 다 태워야지 산불이 꺼지지.
그러니까 미리 못 끄는 거야.
예, 아니, 미리 그렇죠.
탈 만큼 타야 되는 거야.
미리 끄려면은 5분에 꺼야 되죠. 그런데 예를 들면은 제천의 그런 사우나도 마찬가지였고 5분 안에 왔어야 되지. 근데 어느 정도 화염이 셀 때는 그 화염을 이길 수가 없잖아요.
사우나. 아니야, 지금 여기 꽃 많이 심었는데 그 꽃대를 여기 태웠어요.
예,
그거 태워보면 그냥 모아놓고 가운데서 태워요.
예,
그래도 좀 바람 하나도 안 불 때 태워도 불길이 일어나는 거 보면 우와, 그래요.
예. 와, 그러니까 그 불길을 꺼줄 수가 없다는 거지. 그러니까 그 화기가 어떻게 돼요? 사그라지고 날 때 돼야 되는 거고, 그렇다고 해서 다 태운다는 개념은 아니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불이라는 것은 산을 다 태우듯이, 예를 들면은 왜 제천의 청정지역에 코로나가 왔냐 하지만은 이제 끝물이 됐다. 예를 들면은 좀 우스갯소리로 울릉도 독도에 코로나 환자 생겼다라고 하면은 이제는 차부의 끝이다.
그치? <laughs>
무슨 지금 더 3차 확진되고 더 심해지는 판국에 니 무슨 정신 못 차리는 얘기냐 할지 모르겠지만은 아침이 되면은요, 언제 해가 져요?
아침에?
아침 해가 이제 떴어요.
저녁에 지지요.
저녁이 져요? 근데 사람들은 뭐냐, 왜 빨리 해가 안 지냐고, 점심 때 해가 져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식으로 얘기를 해. 시간이 가야 되는 거지.
코로나도 그렇다고 보는 거죠.
해가 떴으면은 중천에 해가 뜨고 난 다음 올라간 다음에 그 다음에 해가 지는 거지. 중천도 안 냈는데 갑자기 왜 해 안 지냐고 따질 일이 아니고, 예를 들어 어둠도 있잖아요. 실제 어둠은 밤 자정이 가장 어둡지가 않아요.
그죠?
아침 새벽 미명이 어두운 거지. 제일 어둡지.
그렇죠. 예.
그럼 새벽 미명이 제일 어둡다라고 한다면은 거기서부터 서서히 좀 밝아져야 되는 게 아니냐 하지만은 그 가장 어둠이 그게 달했을 때 그 다음 어떻게 돼요? 아침이 밝아지잖아요.
빨간색.
그러니까 좌절과 역경이 가장 크게 달했을 때 그때 희망이 발견이 되는 거고 아침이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지금 이렇게 확진자 수에 뭐 1,000명을 넘었었다 뭐었다 하지만 뭐 전부 다 야 이러다 큰일 나겠다 다 죽겠구나 하지만 제가 볼 때는 아 이제 코로나도 이제 다 끝나가겠구나. 자꾸 이제 치사율을 얘기해야 돼요. 사망률을.
근데 치사율은 안 높죠, 지금?
확진율을 가지고 자꾸 무증상 확진율, 그럼 검사할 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뭐예요? 확진자 수는 많이 나올 수밖에 없다. 예, 예.
우리나라도 지금 그런 거죠.
근데 사망자 수를 가지고 얘기해야지.
사망자가 우리는 안 많은 거죠.
예, 그렇게 예를 들면 사망자 수를 가지고 얘기한다라면은 예를 들면 예전에 독감 환자, 작년에 예를 들면 평년에 독감 환자 수가 얼마였는지, 아니면 예를 들면 독감 예방접종을 맞아서 생기는 사망률이 얼마인지, 예, 그 다음에 예를 들면 교통사고 사망자 수가 얼마인지를 가지고 좀 비교할 수 있게.
우리는 그런 거 모르잖아요.
이게 비교할 수 있는 그게 아니잖아. 비교한다는 거는 꼭 한다는 게 뭐냐면은 브라질이라든지 인도라든지 이태리라든지 이런 식의 그걸 비교해버리니까, 그렇게 따지면은 대만이라든지 베트남 같은 경우는 비교해야죠. 북한하고도 비교해봐야 되고.
거기는 대만은 외국인 못 들어가죠, 지금요?
예. 예. 그러면 그 사람들은 외국인이 못 들어오게 해서 그렇게 됐느냐?
어,
단순하게 봉쇄를 잘했기 때문에 그러냐, 이렇게 이런 관점으로만 볼 일은 아니다는 거죠. 그건 양방적인 감염병의 입장에서 보는 거고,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또 다른 시각을 가져야 된다.
대만에 대해서.
예, 예. 그러니까 모르겠어요.
대만이 지금 제일 잘하고 있는 거죠?
잘한다. 그걸 그렇게 따지면은 또 대만은 잘하고 우리는 못한다라는 식으로 또 비춰질 수 있기 때문에,
아니, 대만이 제일 확진자가 없는 것 같더라고요.
예, 예, 뭐 그렇기도 하잖아요, 그죠?
근데 일단 아침에 일어나면 우리 여기 추운 데니까 기온 보고 오늘 여기 18도?
예, 예, 예,
16도? 오늘 18도인가 그러니까 제천 시내 20도였을 거야, 아마.
예.
여기보다 2도 좀 높아요.
영하, 영하죠.
어.
예. 그래도 오늘 좀 날씨가 따뜻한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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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낮에는 오늘 날씨가 따뜻하니까 내일은 좀 풀리겠죠. 어제 낮에도 추웠어요.
그 지금 오늘 보니까 좀 풀리는 것 같고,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이런 코로나가 왜 극성이 심해지느냐, 이런 집회나 김장이나 추석이나 이런 거 이동 때문에도 원인도 있겠지만은 그보다 더 한 거는 계절적 요인이 크다.
그렇죠. 겨울에 일을 더 많죠.
그러니까 감기는 무조건 바이러스는 겨울에 심해지기 때문에 극성이기 때문에 그렇다가 아니고, 저는 바이러스라는 그것만을 보는 개념이 아니라 실제 감기라든지 이런 게 되는 요인들은 날씨가 갑자기 추웠다가 더워진다든지 더웠다가 추워진다든지 환절기죠. 그러니까 실제 시골에서도 어르신들이 언제 많이 돌아가셔요? 우리가 보면 친구들, 어머님들, 아버님 돌아가셨다고 할 때는 갑자기 부고가 계속돼요.
환절기 때 제일 많이 돌아가셔요. 되게 봄. 봄이야, 봄.
예, 그러니까 추웠다가 날씨가 풀린다든지, 또 가을에서 겨울로 간다든지, 예를 들면 이런 시기에 몰려서 오잖아요.
이때 제일 많이 돌아가셔, 봄에.
사망사고가 부고가 띄엄띄엄 이렇게 평균적으로 와야지 이게 부조금도 좀 적게 나갈 텐데 나갈 때 계속 나가니까, 예, 그게 뭐냐, 이 코로나 확진자 수하고도 연관이 있다.
봄에 제일 많이 돌아가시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계절적인 영향이 되는 거지. 그렇다고 한다면 저는 이게 코로나라는 이런 재해가 왜 오느냐, 사람이 사람같지 않고 날씨가 날씨 같지 않은 날씨니까 겨울에는 뭐 해야 돼요? 추워야 돼요.
추워지요.
우리가 겨울을 따뜻한 겨울을 맞이하고 싶다라고 하지만은 겨울은 혹독하게 추워야 되고 여름은 혹독하게 어떤 면에서 더워야 되는 개념인데, 제가 볼 때는 그래도 불행 중 다행인 것은 지금 한 4, 5일 동안 계속 추웠잖아요. 제천, 특히 제천을 따진다면은 12월 한 13, 14일부터 지금 17일까지 그렇게 따지면은 요 시기에서 오는 지금 확진자는 언제 나타나겠어요? 크리스마스 때나 12월 31일까지잖아요. 그죠? 요 때는 제가 볼 때는 잠잠해질 거다.
더 늘어. 줄어요?
왜? 줄어들 거다. 왜?
안 돌아다녔어?
안 돌아다니는 게 아니라 날씨가 추웠기 때문에.
어,
제가 논리가 뭐예요? 겨울은 추워야 된다라는 관점이잖아요.
예,
그렇다라고 한다면은 2주 후가 되는, 왜냐면은 실제 제천 같은 경우도 확진자는 김장은 11월 14일에 생겼는데 처음 발생했지만은 그게 생긴 건 2주 후잖아요.
예.
11월 27일부터 막 확진자가 증가된 거니까 실제는 11월 중순 때 아마 이게 그게 된 거죠. 환자가 생긴 거다. 그렇다고 한다면은 지금 이 시기에 생기는 환자 수는 2주 후에 나타나니까 그렇게 본다면 성탄절이나 신정 초기까지는 확진자 수가 제가 볼 때 줄어들지 않겠나. 이게 우리나라 전국적으로 또 이렇게 추웠다라고 한다면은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희망은 있다.
전국적으로 준 거잖아요, 지금.
그렇다고 해서 이게 추웠다가 갑자기 또 날씨가 풀려버리면은 또 이게 문제가 되겠지만은 이런 추위가 좀 그래도 유지가 된다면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래도 너무 춥겠다 하는데 이 와중에도 희망을 포기하지 말자.
아니, 근데 백신은 어때요?
그거는 뭐 하나의 또 다른 뭔가 있잖아요.
아니, 근데 우리 진짜는 우리나라 독감으로 죽고는 우리나라 통계 잡혀요? 그런 거 잘 안 잡히죠?
예, 그것도 잘 뭐 하긴 하겠지만은 또 잘 얘기를 안 하기도 하니까. 근데 미국 같은 경우는 얘기를 하잖아요.
거기 굉장히 많대요.
미국 독감, 예, 많잖아요. 그러니까 얘기를 예를 들면은 트럼프 대통령이나 멜라니 여사 같은 경우는 마스크 안 쓰고 있잖아요. 그거를 우리는 뉴스거리 하잖아요. 그러면 대통령이 왜 마스크를 안 쓰겠어요? 겁대가리가 없어서? 그러니까 이게 유럽 사람들이 마스크를 안 쓰듯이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그 마스크를 안 쓰는 문화이기 때문이다라고도 치부해버리기도 하겠지만은 그들의 삶에 있어서는 자유의지, 내가 코로나나 이런 거에 의해서 내 삶이 훼손당하고 싶지 않다는 그런 것들이 더 강한 거고, 그러니까 어느 하나를 위해서 어느 하나를 포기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죠.
우리나라는 뭐예요? K방역을 위해서 경제도 포기하고 뭐 삶도 포기하고 다 포기하자는 입장이고, 이런 백인들은 그 사람들이 청교도 삶이잖아요.
다 포기한, 다 포기한 거죠.
청교도 삶은 내 자유, 신앙을 위해서 뭐예요? 떠나간 사람들인데 그들의 삶 속에서는 핍박 그런 걸 통해서라도 뭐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신앙이든 이런 자유를 포기하고 싶지 않겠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다름인 거지. 근데 우리는 다름을 무조건 획일적으로 틀림으로 규정지어가지고 진영 논리로 해가지고 왜 나는 열심히 사회적 거리를 두고 있는데 너 때문에 일부 몰직한 애들 때문에 지금 이게 우리가 다 같이 피해를 본다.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예, 그렇게 하면은 안 된다는 거예요, 제 말은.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제천은 그냥 바로 확진자를 알았으면 이렇게까지 번지지는 않았겠지, 그래도.
글쎄요. 뭐 그것도 뭐, 그래도 어찌 보면은 또 언젠가 맞을 매라면은 먼저 맞는 매도 괜찮다. 저도 선생님 하셨지만은 이게 저희가 중학교 1학년 때 특히 제 중3 때인가 중2 때인가 이게 ROTC 전역하고 오신 선생님이 계셨어요. 아, 그 젊은 혈기 대단하시잖아요.
그러니까 뭐 딱 아니면 아닌 거야. 그러니까 전부 다 엎드려 뻗쳐 하는데, 야, 퍽퍽 이게 엉덩이에 이제 엉덩이에 넓적다리 맞는 소리가요. 이게 옆에서 오면 오면 올수록 그게 달하는 거야.
<laughs> 공부가 돼야
제일 마지막에 있는 입장에서 제일 그 공포가 그게 달하는 걸 맞기도 전에 아마 반은 혼절이 돼요.
죽어.
차라리 먼저 맞는 애가 나은데. 그러니까 집 보면은 제천 사람들을 보면 제가 우스갯소리로도 주변에 아니 왜 마스크 써요? 아니 뉴스 보니까 외국 사람들 많이 죽어요. 그래서 내가 아, 제천에 코로나 왔어요?
<laughs> 그래.
아, 아니 안 와도 그렇게 사람이 많이 죽는다는데 아 그래요? 그래서 제가 우스갯소리로 그래도 제천이 이왕 제천에 오시면은 그때 마스크 써도 되지 않을까요? 그것도 불안하면은 원주나 충주쯤 이렇게 박달재나 다리째 오기 전에 그때 좀 쓰면 될 것 같은데 했는데 지금은 안 왔을 때도 열심히 마스크 썼지. 이제
아니, 제천 사람들 안 썼잖아요.
아니 썼어요. 저희 한의원 오시는 분들 많이 썼어요. 그 다음에 예, 제천에 오고 나서는 이제는 막 집안에 숨어 지내시고 하니까 집 밖에도 못 나오시지.
안 올 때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보면서 또 저희 한의원 오시는 분들 마스크 두 겹 쓰고요. 두 장 쓰고 목도리까지 하고 오셔요. 그 다음에 점심시간에 오셔.
<laughs> 나는 지금 그냥 아파도 가지 말지 뭐.
예. 예, 그러니까 선생님의 삶은 슬로우의 삶이잖아요.
난 그러고 있는데.
또 내지는 뭐 어떤 면에서는 그냥 뭔가 그게 없잖아요. 짐이 없으시잖아요. 그냥 내 한 몸인데, 그래도 어머니 노모인데, 그래도 뭐, 예, 안 되지만은 그것만 있지, 그 이외에는 그게 뭐, 예, 짊어짐 삶의 무게가 가볍잖아요.
그렇죠. 엄마보다 먼저 죽으면 안 되지. 그 생각만 있어요. 걸릴 별로 없죠. 그럴 뿐이지.
그러니까 그게 좀 여유로움이 될 수 있는데, 가진 게 많은 사람들은 뭐예요? 잃을 것도 많기 때문에 불안한 거예요. 그래, 아, 그것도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나는 여기 제천에 시골에 오면은 시골 생활을 하려면 내려놔야 된다고 생각하죠.
예, 저도 그렇죠. 근데,
예, 못 내려놓는다고 내가 아, 시골 살면서 내려놓고 살지. 우리 어제 저 안쪽에 이사 온 사람 있어요. 오미자 농장 하는.
음,
그 집 수원의 부자야. 근데 자기 고향은 서산인데 엄마가 돌아가셨어요.
음,
거기에 왜 거기로 안 가고 여기로 온 거야? 그러니까 그 부인이 그러더라고요. 전혀 처음에는 신랑이 일로 온다 해서 막 뭐라고 그랬는데 지금은 후회 안 해. 너무 좋아요.
음,
여기 와서 저녁마다 또는 며칠에 한 번씩 같이 모여서 마실도 가고 저녁 먹으러도 가고 얼마나 좋아요.
음,
수원에서 살 때 생전 이런 거 해본 적도 없대요.
그렇죠.
시골에서는 그렇게 사는 게 좋죠.